정부의 예산 지원을 전혀 받지 않고 오롯이 주민들의 힘으로 만들어낸 동네 도서관이 있습니다. 십시일반 모은 돈과 주민들의 재능 기부로 만들어진 공간인데요. 김기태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책들과 독서 공간, 독서실처럼 만들어진 아담한 열람실. 지난 2004년 처음 문을 연 노을나루길 작은 도서관이 200제곱미터로 규모를 3배 확장하고 17,000여 권의 책을 갖춰 재개관했습니다. 이 도서관은 전국 최초로 오직 주민들의 힘만으로 한 달 동안 확장 공사가 진행됐습니다. 도서관 확장 공사에 든 비용 2,300만 원도 주민들의 후원으로 마련됐습니다. 인테리어 전문가와 가구점 대표 등 마을 주민들이 재능 기부에 나섰고 도서 분류에도 직접 참여해 정부 지원 없이 재단장을 마쳤습니다.
우리 하단 주민에게 어떤 나름대로의 베풀 수 있는, 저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일환이라 생각하고 정말 기분 좋게 열심히 일했습니다.
도서관 운영도 주민들이 자원봉사에 나서 지자체의 간섭을 받지 않고 오직 주민들의 요구와 편의에 초점을 맞춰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하단읍 주민들이 이렇게 큰 힘을 보태줘가지고 이런 결실을 맺으니까 주민자치위원장으로서가 아니고 진정한 이런 게 우리 대한민국 주민자치의 상징이 아니겠느냐 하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작은 도서관 수가 110여 개에 불과해 전국 최하위권인 부산에서 노을나루길 도서관이 작은 도서관 확산을 위한 새로운 시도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기태입니다.